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12월 8일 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코스피 흐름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현대차를 중심으로 해서 시장에 큰 상승이 나왔다면 오늘은 조금은 조용했던 반도체라든지 또는 2차전지 관련주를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시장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1.3%의 상승과 함께 4154포인트의 마무리가 되었고, 또 종가를 보더라도 직전 고점과 거의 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0.3%의 빨간불이 있었고요. 여전히 시장 흐름을 견조한 것 같죠? 자, 그리고 오늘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랜만에 코스피 주도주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반도체 흐름도 좋았었고요. 또 2차전지 관련주의 흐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특히 하이닉스는 거의 오후장이 되어서 장 종료 2시간 전인가요? 그때부터 프로그램 매수가 계속 들어오면서 21선을 확실하게 돌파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료를 계속 찾아봤지만 특별하게 그 시점에 나왔던 그런 재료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고요. 다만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최근에 AI 거품론에 대한 인식들이 조금은 사그라들고 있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다시 한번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처럼 6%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단연코 에코프로 그룹주가 시장을 주도했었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그룹주를 제외했다면 딱히 오늘은 특별한 종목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코스피 수급을 보면 오늘은 외국인만 나올로 순매수가 있었고요. 2,800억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외국인만 나올로 순매수가 있었고 3,800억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외국인만 나올로 1,500억의 순매수가 있었고요. 또 장 막판에 급등이 나왔던 SK하이닉스, 오늘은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합치면 4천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의 흐름도 좋았었고요. LG엔솔도 많은 규모는 아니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코스닥 대장주였던 에코프로, 외국인의 적극적인 매수와 함께 이틀 연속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년 만에 종가상으로 10만원을 돌파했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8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에코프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수페타시스, APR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여기서 반도체 종목이 3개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SK하이닉스, 현대로템, 현대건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G에너지솔루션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금요일도 미국 증시는 조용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나스닥은 플러스 0.3%였고요. 그리고 S&P 500 비슷하게 0.2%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였고요. 아울러 반도체는 1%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시장 대비 흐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 일본도 전날과 크게 다른 것은 없고요. 또 대만은 0.9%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증시도 0.6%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는 평이했었고 또 현재 열리고 있는 아시아 증시까지 이번 주 첫날의 시장 흐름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의 시작도 좋은 출발을 보여주었다고 생각이 되고, 하지만 이제부터는 조금은 주목할 이슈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번 주에 미국 증시의 일정들이거든요. 일단 현지 시각 기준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12월 10일 수요일, 이때 미국의 FOMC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같은 날이죠. 또 오라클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우선 오라클은 대표적인 AI 관련주이기 때문에 AI 관련주에 대한 방향성과 거품에 대해서 조금 더 체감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이 됐고, 그리고 현지 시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국내 시간으로 비유를 한다면 12월 11일 목요일이에요. 그때 새벽쯤에 미국 연준의 FOMC가 있고요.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장이 끝나고 나면 아마 6시에서 7시 사이 그때 오라클의 실적 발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는 수요일날 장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날 목요일 있죠? 이 사이는 조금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런 면에서는 뭐 종가 베팅이라든지 또는 수요일 저녁에 비중을 실어서 매매하는 것은 조금은 자제를 해보는 것을 권장해드리겠습니다. 물론 FOMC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지금 높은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제가 경계를 하는 것은 어찌 본다면 AI 거품론의 근원지가 될 수 있는 오라클의 실적 발표가 목요일 아침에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코스피의 차트 흐름을 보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지난달에는 AI 거품론이 크게 확산이 되면서 거의 시장이 한 달 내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11월 말부터 저점이 잡혔던 것은 이 AI 거품론에 대한 불확실, 이런 뉴스가 조금은 잦아들었고요. 또 그 타이밍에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많이 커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짐에 따라서 지수도 3800 중반에서 지금 4100포인트까지 다이렉트로 상승이 나왔다는 것은 지금 선제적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시장에 많이 반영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 생각과 다르게 만약에 실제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 그 이후부터 지수는 또 크게 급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제적으로 그 가능성 때문에 주가의 상승이 나왔다면 아무리 가능성이 높다고 해도 조금은 경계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관점에서 목요일 새벽부터 아침까지 이때는 12월 마지막 FOMC가 있고 또 오라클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만큼 이때만큼은 조금은 경계를 해보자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가 있어요. 그럼 금요일 아침쯤에 나오겠죠. 브로드컴은 대표적인 반도체 관련주고요. 그런 면에서 이번 주는 대표적인 기술주들, AI 관련주, 또 반도체 관련주, 이쪽은 중요한 일정들을 잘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에 첫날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요. 어떤 종목들이 시장을 많이 주도하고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반도체 관련주의 두 종목이 많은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최근만큼은 삼성전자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하이닉스의 좋은 퍼포먼스와 함께 삼전의 D램 점유율이 2위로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최근만큼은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서 조금 더 하이닉스보다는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또 오늘 나왔던 뉴스를 보면 4분기에 D램 점유율이 다시 선두를 달릴 것이란 전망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거시 반도체 쪽, 지금 D램 가격이 11월 들어서 폭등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 범용 반도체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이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말에 21선을 돌파하면서 오늘도 시작과 동시에 거의 신고가 근처에서 움직였었죠. 그래서 이번 주 FMCA라든지 또는 여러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통해서 시장이 긍정적으로 움직인다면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반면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최근의 흐름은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21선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오늘 흐름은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장 초반에는 흐름이 좋지 못했었는데 오후장 되면서 다시 탄력을 받으면서 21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 시점이 1시 반쯤 되었거든요. 만약에 종가상의 21선을 확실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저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면서 고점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움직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됐고, 그런 맥락에서 지금 21선을 확실하게 돌파하는지 이게 정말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를 여전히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리고 사실 오늘 가장 특징적이었던 것은 바로 에코프로였다고 생각이 돼요. 일단 에코프로는 아시겠지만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몇 가지 주목을 해볼 수 있는 이슈가 여러 개 나왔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2차전지 대장주인 LG엔솔, 이 종목이 벤츠와 2조 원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 계약했다는 소식이 나왔고요. 이게 전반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로 수급이 몰렸었던 대표적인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전기차 배터리 쪽으로 시장의 관심이 쏠렸다고 생각이 됐고, 또 두 번째는 전기차 배터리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리튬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리튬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그만큼 이익 전가를 고객들에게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리튬 가격 상승에 따라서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이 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리튬 가격이 계속 반등을 하고 있죠. 11월에도 계속 반등을 했었고 이번 달 초까지 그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도 오르고 있고 또 LG엔솔의 대규모 공급 계약까지 여러 가지 기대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는 한 가지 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자, 12월 중순입니다. 아직 정확한 날짜는 나오지 않았지만 12월 중순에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오늘이 12월 8일이니까 거의 못해도 일주일 안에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어떤 활성화 정책이 나올지는 아직까지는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들리는 것은 퇴직연금이라든지 국민연금까지 코스닥 쪽에 동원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키포인트는 오늘 알테오젠이 코스피 이전 상장이 확정이 되었거든요. 자, 여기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이 코스피 이전 상장이 확정이 되었고요. 그럼 알테오젠을 제외하면 코스닥 상위 종목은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이 두 종목이 1, 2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럼 12월 중순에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나올 것이고, 그로 인한 공적 자금들이 코스닥으로 유입이 될 가능성이 있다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에코프로 그룹주, 이쪽의 포트 비중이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가능성도 하나의 기대감으로 작용이 되었고, 그런 부분이 오늘 에코프로 그룹주가 크게 급등을 하고 있는 결정적 이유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코스닥 내에서 가장 기대감이 많이 살아있는 것 같고요. 최근에 바이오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지 못했잖아요. 알테오젠의 흐름을 보면 한 차례 장대 음봉이 나왔었고, 또 여러가지 종목들을 보더라도 대체적으로 바이오주들의 시총 비중이 상당히 높다고 해도 바이오주들의 흐름은 최근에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투심이 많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럼 코스닥 내에서 남아있는 것은 대표적인 기술주밖에 없죠. 첫 번째로 의료용 AI 쪽, 그리고 로봇 관련주, 또 오늘 오랜만에 반응이 나오고 있는 2차전지 관련주까지 이쪽 업종들은 여전히 기대감을 가져올 수가 있고, 오늘의 좋은 재료와 상승 추세를 봤을 때 코스닥 내는 2차전지 관련주도 계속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을 권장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현대차는 이제 로봇 관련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트럼프 행정부에서 내년에 AI에 이어서 로봇 산업을 주목하고 있다는 뉴스도 나오고 있고, 또 행정명령을 검토 중이라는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의 방향성이 로봇 쪽이라면 많은 국가들도 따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의미 있게 상승이 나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종목들이 상승했던 배경 중에는 여러 가지 재료가 있을 텐데 그 재료가 여전히 훼손되지 않았다면 저는 조정의 구간을 늘 활용해서 보자는 말씀드리겠고, 그렇지만 종목보다 선행이 돼야 되는 것은 지금 현재 세계의 시황이 어떤지 그 흐름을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중요한 일정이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FOMC도 있고 또 AI 기업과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있어요. 그래서 그 타이밍과 그 시점을 하여금 미국 정치의 흐름도 계속 한번 잘 살펴보시면서 투자의 방향성과 계획들을 잘 세워나가시는 것을 권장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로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